안양천 뚝방길을 오래간만에 한번 강아지 산책 삼아 한번 나와 봤더니, 와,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도 지금 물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물이 많아요. 우리 강아지 데리고 지금 6시 반에 지금 안양천이 어떤가, 물고기는 좀 있는가 좀 찍어보러 왔더니 이렇게 지금 접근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강아지랑 잠깐 산책 나왔다가, 자, 가자 가자, 우리 둘이 가자. 강아지랑 지금 산책 나왔다가 지금 이제 조금 더 걷다가 가려고요. 두이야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잘 간다. <laughs> 우리 강아지 운동도 시키고 저도 운동할 겸 안양천에 나왔더니 바람이 지금 시원합니다. 현재 시간 6시 30분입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뭔지 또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있고 좋으네요. 아, 뚝방길이 돼서 확실히 시원합니다. 이거 1분이 넘어.